NH뱅킹 쓰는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쓰고 담고 쓰담쓰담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할머니, 무슨 고민하고 계세요? 요즘엔 NH뱅킹이 있잖아요. 직접 가지 않아도 집에서 계좌이체로 보낼 수 있어요.
첫 번째, NH 스마트뱅킹에 로그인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요. 두 번째, 이체할 금액을 입력하고 다음 버튼을 눌러요. 세 번째, 이체할 은행과 계좌번호를 입력해요. 네 번째, 계좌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이체 완료입니다.
NH뱅킹 쓰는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쓰고 담고 쓰담쓰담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로그인도 생체인식으로 간편하게 할 수 있어요.
첫 번째, NH뱅킹 어플에 접속해요. 두 번째, 더보기 메뉴에 인증 보안을 눌러요. 세 번째, 지문인증 메뉴에 가입 변경을 눌러요. 네 번째, 지문인증 가입 변경을 누르고 약관에 동의해요. 다섯 번째, 계좌와 계좌 비밀번호를 누르고 추가 인증을 해요. 여섯 번째, 전화 ARS 인증을 선택했다면 전화를 받아 화면에 나오는 인증번호를 입력해요.
인증 서비스가 인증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을 누르고 지문을 등록하면 지문이 등록됩니다.
NH뱅킹 쓰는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쓰고 담고 쓰담쓰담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할머니, 하나로마트에서 NH 멤버스를 적립하면 현금처럼 다양한 곳에서 포인트를 사용할 수 있어요.
할머니, 요즘엔 앱테크가 대세예요.
앱테크를 통해서 멤버십 포인트를 모을 수 있어요. NH 멤버스 어플에서 출석 체크, 더드림 퀴즈, 나만 바라봐 광고 이 세 가지 매일 고고 이벤트에 참여하면 NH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어요.
NH뱅킹 쓰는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쓰고 담고 쓰담쓰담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할머니, 배고파요. 예! 할머니, 잘 먹겠습니다.
NH뱅킹 쓰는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쓰고 담고 쓰담쓰담 요즘 할머니, 요즘 할머니.
예.